오늘 UFC 이백구십일 이벤트가 있었습니다. 먼저 토니 퍼거슨과 바비 그린의 경기는 바비 그린이 타격과 그라운드 모두 압도하며 삼 라운드에 arm triangle choke로 바비 그린이 승리하였습니다. 다만 아쉬웠던 점은 일 라운드에 토니 퍼거슨이 바비 그린을 다운시키기도 하면서 흐름을 타고 있었는데 서밍을 당하면서 흐름이 끊겼던 점이 토니 퍼거슨 입장에서는 아쉬울 것 같습니다. 또한 데릭 루이스와 디에고 데 리마의 헤비급 경기는 데릭 루이스가 복근을 만들어왔던 이유가 있었습니다. 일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마스비달에 빙의한 듯 flying knee kick을 적중시켰고 쓰러진 디에고 데 리마에게 pounding을 계속해서 꽂아 넣으며 결국 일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를 거뒀습니다. 또한 얀 블라코비치와 알렉스 페레이라의 라이트 헤비급 경기는 일 라운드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얀이 바로 takedown을 시도했고 결국 페레이라의 백을 잡고 여러 번 rear naked choke를 시도했지만 걸리지는 않고 일 라운드가 종료됐습니다. 이 라운드에는 타격전을 주고받는 듯 하다가 페레이라의 타격 타이밍에 노련하게 카운터 takedown을 시도했고 또다시 그라운드 상황을 데려갔으나 페레이라가 결국 일어났고 그 후 얀의 체력이 눈에 띄게 빠진 모습이었습니다. 결국 펜스에 몰려 타격을 허용하다 이 라운드가 끝이 났고 삼 라운드엔 서로 타격전을 주고받다 라운드 말미에 얀이 takedown을 성공했고 경기는 끝이 났습니다. 결국 경기는 이 대 일 판정으로 알렉스 페레이라가 승리를 거뒀습니다. 경기 후 페레이라는 정말 힘든 시합이었지만 내 그라운드를 조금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아. 목표는 벨트고 유에프씨와 경기 전에 벨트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눴었어. 이젠 챔피언전을 하고 싶고 상대가 누구건 상관없어. 현재로서 이 라이트 헤비급에 집중하고 있고 이 체급의 챔피언이 되고 싶어. 그 후엔 해결해야 할 비즈니스가 있지. 계속해서 열심히 훈련해왔고 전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인 글로버 테세이라와 함께 훈련해왔는데 앞으로도 변하는 건 없고 계속해서 열심히 훈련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. 이 경기를 본 벤 아스크렌은 자신의 트윗을 통해 얀이 겉으로 너무 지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다면 판정으로 이겼을 수도 있었다고 봐. 얀은 싸우는 걸 끝까지 멈추지 않았지만 바디 랭귀지가 좋지 않았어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유에프씨 밴텀급 챔피언 알저메인 스털링은 아주 근소한 경기였어. 판정을 탓할 수는 없어. 어느 쪽으로도 갈 수 있는 경기였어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오늘의 메인 이벤트 비엠에프 타이틀전 저스틴 게이치와 더스틴 포이리에의 경기는 일 라운드엔 막상막하의 치열한 타격전을 벌였고 이 라운드 초반 저스틴 게이치 하이킥에 포이리에가 케이오되면서 결국 비엠에프 타이틀의 주인은 저스틴 게이치가 됐습니다. 경기 후 인터뷰에서는 다른 스포츠들과는 달리 이 스포츠는 바로 잡을 수 있는 기회를 거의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. 패배하면 집으로 돌아가 괴로운 마음을 삭혀야 하지. 보통은 또 한 번의 기회를 얻지 못해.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자신을 증명하는 건 난 항상 내 자신을 믿었어. 더스틴에게도 얘기했지만 쟨 내가 가장 좋아하는 파이터야. 운과 기회는 이 케이지 안에서 중요한 요소인데 이번에는 내 쪽으로 좋은 결과가 나와서 신께 감사드려. 이건 정말 장난 아닌 스포츠고 힘든 스포츠야. 하지만 난 세계 최고의 코치들을 두고 있고 내 자신을 믿고 내 능력을 믿고 또 전 세계 사람들의 지지도 받고 있어. 내가 너희에게 자극을 줬길 바래. 그게 내가 이곳에 있는 이유니까. 지난 일 차전과 이번 경기를 비교해봐. 완전 천지 차이야. 다음으로 내가 뭘 원하는지 알잖아. 챔피언전을 하고 싶어. 시월에 이슬람과 찰스가 싸우는데 내가 세계 최고임을 증명하고 싶어 라고 얘기했습니다.